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사 이십삼 라운드 경기 울산 에이치디와 에프씨 서울의 맞대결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먼저 울산의 라인업입니다. 조현우 골키퍼입니다. 자, 포백 라인은 이명재, 김기희, 임종은, 윤일록. 미드필더 아타루, 보야니치, 고승범, 엄원상, 그리고 주민규와 강윤구가 나섭니다. 자, 이제 원정팀 에프씨 서울의 라인업을 살펴보겠습니다. 백종범 골키퍼가 오늘도 장갑을 끼겠습니다. 포백 강상우, 김주성, 권한규, 최준. 미드필더 조영욱, 이승모, 류재문, 한승규. 공격형 미드필더 제시 린가드, 그리고 최전방에는 강성진 선수가 오늘도 선발 출전합니다. 자, 고승범이 전진합니다. 고승범 사이 공간으로 밀어줬습니다.
역시 사이드네요.
이명재 크로스 기회 땅볼코 들어갔어요!
오! 이게 그대로 들어갔어요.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
아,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옵사이드 기가 올라갔네요.
야, 골문을 그대로 뚫고 들어갔습니다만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가면서 울산의 선제골은 취소됩니다.
네. 아, 이걸 가운데 센터백과 더 보긴 해야 되겠네요.
오, 김주성 선수와 이명재 선수의 라인이었는데, 오, 이게 그냥 아, 백종범 골키퍼와 골대 사이로 빨려 들어가면서 골망을 흔드는 장면이 나왔습니다만,
긴볼 한번 쓰네요.
자, 길게 넘어옵니다.
조영욱.
조영욱, 조영욱 돌아 들어갑니다.
야, 이걸 꺾고 들어왔어요.
조영욱, 자, 비집고 그리고 조영욱 꺾었어요.
어, 선제!
하지만 자, 그대로 강성진, 이승모, 네, 막아냅니다.
강성진! 와!
자, 슈팅이 계속 유효 슈팅으로 들어가고 있는 서울인데요.
네.
린가드, 린가드, 자, 어, 반칙 아닙니다.
어, 이거? 어, 이거 그냥 가나요?
강윤구가 측면으로 전개했습니다. 엄원상, 가운데 주민규가 뛰어들어가고 있습니다. 엄원상, 오른쪽에는 윤일록, 엄원상. 자, 끌고 가면서 슛! 아, 벗어납니다.
어!
엄원상의 슈팅.
자, 지금 윤일록과 주민규 선수가 양쪽으로 펼쳐지면서 수비를 좀 유도해내니까 수비가 벌어지는 틈을 타서 엄원상이 그대로 슈팅을 시도해봤네요.
예, 자, 전반 삼십 분 만에 울산의 첫 번째 슈팅이 나왔습니다.
와, 이걸 그냥 갔어요. <laughs> 네. 어, 미드필더 위쪽에서는 미스가 많아요.
조영욱 쪽으로 로빙 패스 들어갑니다.
아, 이거 들어갔어요.
조영욱!
조영욱!
그리고 네, 결국은 슈팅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야, 지금 침투 자체가 사이 공간으로 너무 잘 들어갔네요.
하지만 멋진 침투. 예. 자, 뛰어올렸습니다. 헤더!
권하규!
막아냅니다.
옵사이드.
조현우! 그리고 깃발이 올라갔습니다.
네. 근데 보면 권하규 선수가 일부러 한번 흔든 다음에 다시 들어가려고 했는데 너무 좀 빨랐어요.
네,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네.
한승규 프리킥 넘겼습니다. 그리고 헤더!
또
네, 벗어납니다.
자, 저, 어.
자, 정우영 선수 준비하는데요.
자, 정우영 선수가 이제 중동 사우디에 있다가 넘어와서 지난번 경기는 한 이십 분 정도인데 오늘은 이러면 사십오 분을 뛰게 되네요.
예. 자, 그대로 슛! 먼 거리에서 한번 때려봤던 한승규입니다.
네.
장시영, 고승범 돌려봤습니다. 장시영 그리고 뒤로 빼주고 정우영!
나오나요? 공간이. 아, 네.
네, 벗어납니다. 강상우, 일류첸코, 일류첸코 슛!
나오나요?
어, 조현우의 선방입니다.
야, 이거 유효 슈팅이에요.
자, 일류첸코가 좋은 슈팅 땅볼로 잘 깔아찼는데요.
아, 좋았네요. 네. 지금은 볼을 잡아놨을 때 퍼스트터치를 슈팅할 수 있는 각을 정말 잘 잡아놨어요.
네, 류재문, 류재문 슛!
와우, 예.
네, 조현우 키퍼가 잡아냅니다.
니어 잘 봤네요.
아, 박스 바깥쪽 슈팅을 이어가고 있는 서울인데요. 오른발로 뛰었습니다.
어?
네, 하지만 헤더 처리. 그리고 이승모, 이승모 슛!
때릴 수 있어요!
네, 벗어납니다. 자, 박스 바깥쪽의 슈팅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 에프씨 서울입니다.
네. 자, 지금도 수비가 울산이 물러났기 때문에 앞 공간이 열렸죠.
예.
그대로 때려버립니다.
자, 이 분위기대로 이어가길 원하는 김기동 감독인데요.
네.
자, 오늘 공식 관중 수는 이만 천육십사 분이 오셨습니다.
네.
강상우. 자, 한번 접고 또 한 번 접고 넘겼습니다.
또!
그리고 아! 임상협에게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살짝 겹쳤어요.
예. 자, 이규석 그대로 슛!
또!
네, 쳐냈습니다. 아, 안승규가 일류첸코에게, 일류첸코!
아, 이거 공간이 나오면!
자, 다시 한번 빼줍니다.
야!
이승준! 이승준! 사이 공간으로 강상우!
아!
슛!
일류첸코!
아! 일류첸코의 슈팅! 벗어납니다.
아, 볼이 조금 뒤쪽으로 왔네요.
아, 그래서 강상우가 좋은 침투와 패스를 연결해줬는데
아우, 퍼펙트 좋았네요.
일류첸코의 왼발 좀 뜨고 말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규석. 자, 멀리 가지 못합니다. 김주성, 오, 백헤더가 됐어요.
어, 이거는 이러면 주민규예요.
주민규 keeping하고 김민혁에게. 자, 오른쪽에 김민우가 있습니다. 김민우 올라옵니다.
이십 초입니다.
김민우. 자, 김민우 접근합니다. 그리고 이규석
어, 열렸어요. 아!
끊어냅니다. 자, 울산의 마지막 기회.
이야, 십 초 남았습니다.
자, 한 번 더 갑니다. 윤일록, 윤일록 슛! 자, 패스했어요.
어!
주민규!
어!
골!
갔어요!
들어갔어요! 주민규! 경기 종료 직전에 결정하는 울산의 주민규입니다.
야, 그야말로 지금 그냥 경기 딱 끝나는 시점이었는데
버저비터가 꽂혔습니다.
윤일록 선수의 슈팅이 좋은 위치에 있었던 주민규 선수에게 그대로 패스처럼 연결돼 버렸습니다.
대단합니다. 울산이 경기 종료 직전에 본능을 발휘합니다.
아, 정말 어려운 경기였는데요.
모처럼 오늘 득점을 했고요. 아주 결정적인 승점 삼 점을 가져올 수 있는 결승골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마지막에 어떤 집중력 한 방이었어요.
예.
그리고 서울은 수비수 풀백 한 명이 늦게 나왔기 때문에 예, 끝나네요.
경기 끝납니다. 버저비터로 울산 에이치디가 서울에 승리를 거둡니다.
아, 이거 정말 극적이었네요. 예. 구십삼 분입니다. 거의 추가 시간도 그냥 딱 끝나는 시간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아, 순간적으로 갑자기 워터밤 잘 가세요가 펼쳐지고 있는 울산 분수 경기장인데요.